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요즘 여러가지 손님들의 갑질들이 정말 많이 뉴스에 나오고 있는데요. 그에 못지않게 사장님들의 트롤짓들도 종종 거론되기도 합니다. 이번엔 지맘대로 장사하다가 딱걸렸던 가게들을 자동차 테마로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남의 차로 질주한 카센터 직원입니다. 자동차 고장나면 당연히 가장 먼저 가는 곳이 카센터일 텐데요. 내 차를 직원들이 마음대로 사용하면 정말 열받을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올해 오월 말에는 서비스센터 직원이 무단으로 내 차로 출퇴근한다면 이라는 글이 보배드림에 올라오는데요. 르노 삼성 서비스센터에 어머니가 엔진 오일 교환을 하러 갔더니 서비스센터에서 오일이 새고 타이어 alignment에 에어컨 필터 등을 바꾸어야 하니 이틀은 맡겨야 하고 warranty로 백팔십짜리를 삼십만 원에 해준다고 하여 믿고 맡겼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가 좀 이상한데요. 어머니가 눈으로 오일이 새는 걸 보지는 못하셨다고 하네요. 그렇게 이틀 후에 차를 다시 찾았더니 연료 게이지가 한 칸 줄어 있었고 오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가 늘어 있었다는데요. 설마 설마 하는 마음으로 블박을 열었더니 그 차로 출퇴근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통화 소리가 녹음되어 있었는데 오늘도 시운전차 타고 가거든 이라는 말까지 들렸다고 하는데요. 서초구에 있는 센터에서부터 경기도 부천에 있는 집까지 출퇴근하는 모습이 모두 블박에 찍혀 있었던 것입니다. 심지어 하이패스도 고객 돈으로 결제하고 터널에서 실선을 넘는 주행에 방지턱 역시도 아무런 감속 없이 그냥 넘어가고 빗물 고인 웅덩이도 그냥 지나가고 주차 금지구역인 중학교 앞에 정차시켜 놓고 담타를 가지고 보닛을 연 상태에서 운행을 하는 등 난폭운전의 법규 위반 등 상식 이하의 모습을 블박에서 확인한 것입니다. 이에 항의하자 오히려 서비스 센터에서는 시운전을 한 것일 뿐이라며 그저 시운전이 필수적인 상황이었고 구두로 시운전을 한다고 안내를 했었다는 변명을 하는데요. 그런 말 들은 적 없다고 하자 사전 고지 전화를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죄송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에 대하여 뉴스가 나오고 일이 커지자 르노 삼성 측에서는 해당 서비스 센터는 공식 서비스 센터가 아니라 정비 협력 업체라며 시운전이 필요할 때는 문서로 확인을 받도록 되어 있는데 지켜지지 않았다고 인정을 합니다. 이후로의 소식은 전해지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그래도 여기는 차를 고장내지는 않았는데요. 아예 차를 망가뜨린 곳이 있었으니 바로 벤츠입니다. 역시 보배드림에 올라온 글로 시작이 되는데요. 벤츠 서비스 센터 분노의 풀영상이라는 글입니다. 씨엘에스 차량에 계속 엔진 체크 경고등이 떠서 몇 번을 수리를 했지만 나아지지 않았고 서비스 센터에서는 터보에 문제가 있거나 압력 센서가 불량일 수도 있다며 점검을 했다는데요. 공임 및 부품 가격이 청구될 수도 있지만 해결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량에 있던 물건을 가져가기 위해 잠깐 서비스 센터에 들려서 차를 확인했더니 만땅이던 기름이 바닥으로 바뀌어 있었다는데요. 어드바이저는 테스트를 하면서 기름을 다 썼다는 변명을 합니다.
그렇게 차를 찾아갔더니 블박도 안 켜지고 핸들도 우측으로 돌아가 있고 휠에서는 흠집까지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블박 영상을 확인했더니 급출발, 칼치기, 불법 유턴은 물론 팔십 킬로미터 도로에서 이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속도로 운전하는 모습까지 보였다는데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글이었습니다. 당연히 이 글 역시도 널리 퍼지고 굉장히 많은 뉴스에 나오게 되는데요. 서비스 센터에서는 바로 운전 규정을 준수하지 못했다며 고객에게 사과하고 문제를 위해 소통하겠다고 밝힙니다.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 글쓴이가 후속글을 올렸는데요. 원만하게 벤츠 측과 합의를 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총 세 번을 만나 진심 어린 사과를 받고 합의를 했다고 하는데 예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골프채 사건도 있고 해서 그런지 벤츠가 이런 게 엄청 빨라진 것 같네요. 사실 이런 건 옛날이 훨씬 더 많았을 것 같은데요. 이천십칠 년엔 디스커버리 포를 몰던 분이 에어컨이 잘 되지 않아 서비스 센터에 차를 맡겼더니 담당 어드바이저는 증세의 원인을 찾지 못하여 배선 전체 교체를 권유했고 한 달이 넘게 부품 대기 상태로 서비스 센터에 입고되어 있었는데 차를 찾을 때는 칠백 킬로미터나 운행거리가 늘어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랜드로버에선 그저 있을 수 있는 일이라는 태도를 취했다는데요. 광주에 있는 서비스 센터라는데 칠백 킬로미터면 강원도 여행이라도 다녀왔나 보네요. 이런 이 차, 내 차는 주차 대행 업체에서도 발견되었는데요. 올해 오월 김포공항에서 주차 대행업체에 차를 맡기고 여행을 다녀와서 블박을 보니 신호위반에 중앙선 침범, 역주행까지 온갖 고개 운전을 하고 있었고 심지어 중앙분리대까지 스치면서 범퍼에 흠집까지 생겼다고 하네요. 인터넷을 통해 알아보고 겨우 고른 업체라고 하는데 그저 기사는 바빠서 그랬다며 죄송하다는 말밖에 안 했다고 합니다. 업체에서는 이런 건 모두 기사 책임이라고 했다네요. 차 하면 레카차 기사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레카차 기사들에 대한 이야기는 저도 몇 번 했던 기억이 나는데 참 많은 이야기거리를 만들어주는 직업입니다. 이천십칠 년 일인데요. 하남시의 한 공터에서 승용차에 불이 납니다. 알고 보니 견인해온 차에 레카차 기사가 드릴로 구멍을 뚫어 차에 가득 있던 휘발유를 훔치려다가 불을 낸 건데요. 이미 전손 처리된 차라고는 하지만 이는 명백히 절도입니다. 일일구에 신고할 때도 견인고리를 걸다가 연료통을 건드려서 불이 났다고 생 거짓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결국엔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도 이 레카차는 사람을 때리지는 않았는데요. 보통 아무리 사설 레카차가 와서 고리를 걸려고 해도 절대로 못 걸게 한 후 영상으로 촬영하라는 식의 조언들 많이 하는데 실제로 저도 예전에 사고가 났을 때 레카차가 아무리 옆에서 떠들어도 보험사 직원 올 때까지 기다렸던 기억이 납니다. 워낙 이런 사람들이 많다 보니 레카차 기사가 견인료를 안 받고 안전한 대로 빼준다고 하고는 결국 갓길까지 견인해서 갔다는데요. 갓길에 가도 고리를 풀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보험사 직원이 오자 레카차 쪽 정비소로 가져가겠다며 일 차 견인 비용을 달라고 했다는데요.
보험사 직원이 안 된다며 차를 내려달라고 하자 레카차 직원들의 동료들이 더 몰려들었고 에워싸고는 보험사 직원을 집단으로 때렸다고 합니다. 결국 보험사 직원은 이 주 넘게 출근도 하지 못하였고 기사들은 공동상해 혐의로 입건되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사람을 때리는 직업에는 중고차 딜러도 있는데요. 저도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 인천에 차 한번 보러 갔다가 수원까지 차 보러 가자고 해서 괜히 따라갔다가 안 사서 거기다가 덩그러니 남겨지고 혼자 택시 타고 다시 왔던 기억이 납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코나를 사기 위해 인천을 간 분이 있었다는데요. 처음에 사백칠십만 원인 줄 알고 갔던 구매자에게 갑자기 딜러는 이천팔백팔십만 원으로 강매를 하려고 했고 구매자가 돈을 안 준다고 하자 폭언을 하면서 삼십 분간 차에 감금까지 했다고 하네요. 이 딜러들은 예전에도 아우디를 비싸게 팔려다가 안 산다고 하자 감금을 시킨 적이 있었다는데요. 무려 한 시간을 차 안에 가두어 놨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엔 왜 물건 다 보여줬는데 안 사냐며 차에 태우고 나갔고 장난하냐며 욕먹으며 감금되어 있던 피해자가 도로에서 그냥 도망나와 경찰에 신고하기도 했으며 이천칠 년에는 아예 차를 안 샀다는 이유로 고물상 창고에 끌고 가 열아홉 시간 동안 가둬놓고 폭행한 후 이백만 원 정도의 금품까지 강탈한 딜러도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중고차 사기 판매 조직을 조폭으로 간주하여 처벌하기도 했었는데 정말 이런 사람들 일망타진하고 중고차 투명하게만 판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들에게 피해주면 언젠가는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지금까지 속풀이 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